카톡 사진 전송 이제 그만하세요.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사진 천 장도 일 초 만에 끝납니다. 아직도 사진 보낼 때 카톡으로 삼십 장씩 잘라서 보내고 계시나요? 받는 사람도 삼십 장씩 따로 저장하느라 힘들고 화질은 깨지고 영상은 용량 때문에 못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갤럭시폰 사용자끼리라면 연락처를 몰라도 사진 천 장도 단 일 초 만에 원본 화질 그대로 보낼 수 있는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아시면 사진 전송 문제는 오늘로 완전히 끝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쉽고 든든하게 신사시니어정보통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기능은 퀵쉐어라고 하는데요. 카톡처럼 사진을 주고받지만 화질은 원본 그대로, 속도는 훨씬 빠른 특별한 기능입니다. 갤럭시폰끼리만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도 쓰신다면 정말 편리해요. 자, 그럼 먼저 퀵쉐어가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가지 동그란 버튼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 중에 화살표 두 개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양, 이게 바로 퀵쉐어입니다. 혹시 내 화면에는 퀵쉐어가 안 보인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화면을 좌우로 한번 넘겨보세요. 그래도 없다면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연필 모양 편집 버튼을 눌러보세요. 여기에서 숨어있는 버튼들을 꺼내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퀵쉐어는 블루투스와 함께 작동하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야 합니다. 맨 위에 파란색 블루투스 버튼이 켜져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퀵쉐어 아이콘을 찾는 방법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제 아이콘만 찾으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꿀팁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바로 옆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사진을 보내볼 차례예요. 이 기능만 알면 여행이나 모임에서 찍은 사진 수십 장도 단 일 초 만에 보낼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러리에 들어가셔서 보내고 싶은 사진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사진 위에 체크 표시가 뜨죠? 여러 장을 한꺼번에 보내고 싶으시면 손가락으로 옆으로 쓱쓱 밀어주시면 됩니다. 사진과 동영상을 구분 없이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어요. 사진을 다 선택하셨다면 화면 아래쪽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 앱 아이콘이 뜨는데 제일 앞에 퀵쉐어가 보이실 겁니다. 그걸 눌러주세요. 이제 주변 기기 검색 중이라는 문구가 뜹니다. 이때 사진을 받을 분의 휴대폰도 화면을 켜 두셔야 해요. 혹시 기기가 안 잡힌다면 블루투스가 꺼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블루투스를 켜주시면 바로 상대방 이름이 뜹니다. 상대방 기기를 누르면 그분 휴대폰에 사진을 받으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이 뜹니다. 수락만 누르면 바로 갤러리에 저장돼요. 어떤가요? 사진 수십 장도 순식간에 들어왔죠? 어때요? 정말 편리하죠? 혹시 따라하시다 막히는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는 옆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만 보내는 걸 넘어서 여러 명에게 한 번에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동호회 사진, 가족 모임 사진 수십 장을 일일이 나눠서 보내려면 정말 번거롭잖아요. 이럴 땐 큐알코드 기능 하나면 단체 전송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갤러리에 들어가서 보내고 싶은 사진들을 선택해 주세요. 한 장씩 누르셔도 되고 손가락으로 쭉 밀어서 여러 장을 한 번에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진을 다 고르셨다면 화면 아래쪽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퀵쉐어 아이콘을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화면에 큐알코드 만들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시면 바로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이제 사진을 받으실 분은 자기 핸드폰에서 카메라 앱만 켜고 이 큐알코드를 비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가 화면에 뜨고 누르면 사진이 순식간에 받아집니다. 특히 여러 명이 한꺼번에 받아야 하는 경우에는 이 큐알코드 기능이 가장 빠르고 편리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특히 단체 사진 보내야 할 때는 이 큐알코드 기능이 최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이 기능 꼭 공유해 주세요. 같이 쓰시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바로 옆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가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분께 사진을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행 다녀온 사진이나 손주 사진을 멀리 사는 친척분께 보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이럴 땐 링크 복사 기능 하나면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단번에 전송이 가능합니다. 먼저 갤러리에 들어가서 보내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여러 장을 한꺼번에 보내고 싶으시면 손가락으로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다 고르셨다면 화면 아래쪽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퀵쉐어 아이콘을 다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큐알코드 대신 화면 아래쪽에 보이는 링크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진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주소가 자동으로 복사됩니다. 이제 카톡이나 문자로 들어가셔서 복사된 링크를 붙여 넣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받는 분은 링크만 눌러도 사진 수백 장을 한꺼번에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 창이 열리고 전체 다운로드 버튼만 누르면 순식간에 사진이 다 저장됩니다. 정말 편리하죠? 단 이 링크는 이 일 동안만 유효합니다. 그 안에 꼭 다운로드 받아야 하고 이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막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 와이파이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보내면 카톡처럼 데이터가 소모되니까 가능하면 와이파이 환경에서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링크 하나로 사진을 한 번에 보낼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보셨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사진을 보낼 때 꼭 알아두면 더 편리해지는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갤러리에 사진을 하나 선택하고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여러 앱 아이콘이 뜨는데 카톡이나 메일이 뒤쪽에 숨어 있어서 찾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화면을 왼쪽으로 밀면 더보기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누르면 오른쪽 위에 연필 모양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이제 즐겨찾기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카톡이나 이메일처럼 자주 쓰는 앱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앞으로는 이 앱들이 맨 앞에 고정돼서 한 번에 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만 해 두시면 사진을 보낼 때마다 훨씬 빠르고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진 전송 더 이상 번거롭게 나눠 보낼 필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퀵쉐어 기능 하나면 천 장이 넘는 사진도 원본 화질 그대로 단 일 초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다 같이 더 편하게 쓰실 수도 있을 겁니다. 신사시니어정보통 채널은 우리 시니어님들에게 꼭 필요한 스마트폰부터 최신 정보까지 쉽고 든든하게 알려드리는 곳입니다. 혹시 따라하시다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처음부터 천천히 다시 보셔도 좋고요. 궁금한 점이나 직접 써보시면서 불편했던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꼭 알아야 할 생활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삼성폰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스마트폰을 훨씬 편하게 쓸 수 있는 삼성폰 필수기능 다섯 가지, 글씨 크게 보기, 시계 크게 설정하기, 돋보기, 쉬운 사용 모드, 그리고 무료로 유튜브 백그라운드 재생까지 놓치면 손해일 만큼 꼭 필요한 기능들이니 이어서 시청하시고 도움 받으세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